안녕하세요. 예, 충북 메이커스가 6.3 충북지사 선거를 앞두고 나서 예비주자분들을 모시고 충북의 미래 발전 구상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예비주자인 윤희근 전 경찰청장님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옆에 나와 계시거든요. 먼저 독자들에게 인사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미디어 충북 메이커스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6년도 벌써 시작된 지가 이제 한 달이 다 되어가고 또 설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2026년 새해 우리 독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또 평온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며 무엇보다 좀 살림이 나아지고 행복해지는 그런 2026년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무래도 지사 선거 출마에 고민이 좀 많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떤 연유로 해서 이렇게 출마하시게 됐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여러 가지 고민을 안 했다면 거짓말일 거고요. 제가 이제 30여 년 공직생활, 충북 출신으로서는 처음으로 이제 경찰청장이라는 중앙부처의 기관장까지 하고 공직생활을 마무리하면서 공직생활 기간 내내 제가 충북인이라는 생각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사실 없습니다. 그러면서 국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우리 충북의 모습이랄까 이런 거에 대해서 늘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를 앞두고 우리 충북이 정말 명실공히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또 누구나 살고 싶은 그런 충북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 좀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깊이 해봤고요. 그런 차원에서 예를 들어 제가 정말 중앙부처 경험도 했지만 또 50대라는 젊고 참신한 저 같은 리더십으로 우리 충북의 도정을 한번 좀 더 발전시키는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국민의힘 예비주자로다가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좀 국민의힘 예비주자라면 이제 사전 경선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현 이제 김영환 충북지사 도정령에 대해서 좀 잘못하는 게 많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잘못하는 게 많다고는 생각 안 하고요.
<laughs> 예.
네. 지사님 다들 잘 아시다시피 오랜 정치 경륜도 있으시고 또 정말 누구보다 아이디어와 열정이 많으신 분으로 지난 4년 가까운 시간 우리 충북에 많은 변화를 이루어 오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이렇게 결심을 하고 내려오기 전에 많은 분들을 통해서 듣는 걸 보면 우리 지사님께서 이제 오랜 기간 고향을 떠나셨기 때문에 그런지 우리 지역 도민들과의 어떤 공감, 정서적인 공감에서 아마 조금 아쉬워하는 말씀들을 하시는 걸 듣고 있고요.
또 어떤 경청과 소통의 리더십이랄까, 이런 측면에서의 좀 아쉬운 얘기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 또 근래에 들어서 어떤 리더로서의 그 뭐라 그럽니까, 자기관리, 이런 거와 관련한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저도 같은 후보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생각은 듭니다. 네, 그러나 전반적으로 또 본인이 열정을 가지고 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야 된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되게 상당히 신사적으로 <laughs> 말씀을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좀 비슷한 생각입니다. 사실 잠자는 충북을 깨웠다는 면에 있어서는 사실 높이 평가하고 싶은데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구설수에 휘말리는 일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지역 정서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발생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좀 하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 지역 현안과 관련해서 간단간단하게 한 두 가지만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우선 요즘에 그 수도권 쓰레기 전처리를 위해서 우리 충북 지역에 반입하는 문제가 좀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좀 민심이 들끓고 있는데 우리 청장님께서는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이 사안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지금 목소리를 내고 계시고 또 그분들의 말씀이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 입장을 물으신다면 기본적으로 우리 충북이 수도권의 어떤 쓰레기장 같은 쓰레기를 처리하는 그런 지역이 돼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다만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저한테 시간을 주신다면 다들 아시다시피 이 생활 쓰레기 직매립이라는 하나의 획기적인 우리 대한민국의 이 자원순환 또는 자원재생과 관련한 새로운 제도입니다. 이미 2026년에는 수도권이 그 제도가 시행이 되고 2030년이 되면 이제 이게 충청권을 포함해서 전국으로 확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제도가 시행이 예정돼 있을 때에는 이런 문제가 있을 거라는 게 사실은 어느 정도는 예견이 되는 사안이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대비가 제대로 안 됨으로써 결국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 충북만의 문제도 아니고 우리 인근 충청권이 아마 지금 같은 상황일 거고요. 또 그런 가운데 우리 충북에, 그것도 요 청주를 중심으로 한 주변 지역에 민간 소각장이 사실 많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저는 이거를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환경 주권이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주민들의 건강권입니다. 그래서 우선 근본적으로는 이 생활 쓰레기는 발생지 처리가 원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도의회라든지 많은 분들도 같은 목소리를 내시지만 그건 이제 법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네.
아마 그런 이제 법 개정 작업을 법을 발의도 하겠다고도 지금 하고 계시고 또 우리 충청권 4개 광역자치단체가 지금 연합도 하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나 다만 기본적으로 그 이전 단계 그럼 어떡할 거냐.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관세를 가지고 지금 세계를 상대하듯이
네.
이 우리 수도권 쓰레기가 결국은 우리 충청으로 와서 소각이 돼서 이제 매립이 되는 이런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 지역 쓰레기가 아닌 수도권 쓰레기가 반드시 우리 청주로 또는 충북으로 와서 소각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면 한시적으로 그에 상응한 관세에 가까운 부담금을 매기자 이겁니다.
네. 부담.
그래서 부담금도 매기고 또 그것도 어느 정도 좀 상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 막 용량을 초과하는, 이래서 할 수 없이 막 소각이 많이 이루어지면 결국은 그게 환경 오염도 일어나고 건강권을 침해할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서 그게 다 민간의 이익으로 돌아가는 건 안 된다고 봅니다.
네.
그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그 소각장 인근 주민 또는 아주 가까운 거리가 아니지만 최근에 증평 같은 데서 이제 그걸 가지고 걸기대회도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오늘도.
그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거리는 뭐 한 1.6km, 2km 떨어져 있지만 바람 방향이 1년에 10번이면 9번은 그쪽으로 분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그분들도 피해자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피해자가 정확히 어디까지인지를 상정을 해서 그분들이 호소하는 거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단순히 그냥 건강과 관련한 문제일 수도 있고 이 환경시설이라든지 이런 걸 바꿈으로써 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네.
뭐 이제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2030년이 되면 우리 충북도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미리미리 이 자원순환과 재생에 대한 그 마인드를 우리도 이제 바꾸는 노력을 함으로써 과거에 우리가 쓰레기 종량제라는 게 처음 실시되면서 인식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재생 쓰레기를 줄이고 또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미리미리 함으로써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미 수도권에서 이제 환경단체들의 지적을 받아서 이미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일단은 지금 우리 그 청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발생량을 줄이는 일부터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발생지 처리 원칙과 관련해서는 이미 폐기물법에 명시가 돼 있는데 문제는 이제 민간 이런 소각시설에게 위탁 계약 체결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는 예외적 조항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요 조항을 어떻게 개정할 것이냐, 이게 아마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나름의 해법을 좀 제시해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네. 아마 우리 자치단체들이 머리를 맞댄다 그러면 충분히 저는 현재 상황에서 그래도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의 대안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오늘도 사실 그 이재영 증평군수가 성명서를 좀 발표했습니다.
아, 네, 네.
예, 간접적으로 피해를 직접적으로 보고 있는 곳이 증평이다라고 했고요. 또 우리 청장님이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어제였죠. 어제 이제 충청권 4개 시도에서 연석회의를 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논의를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좋은 해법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건 주민들의 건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무엇보다 빠른 좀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겠죠. 예. 그 다음으로 이제 충청권 광역연합이 지금 이미 출범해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얼마 전까지 이제 김영환 지사께서 연합장이셨고, 최근에는 이제 최민호 세종시장께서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사실 이 충청권 광역연합의 본래 메가시티 방향과 다르게 대전 충남 행정구역 통합과 맞물려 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충북 소외론이 불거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요게 일부의 시각에서는 사실 이재명 정부의 갈라치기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네, 네.
충청권의 어떤 그 표심이 전 정부를 향하고 있었고, 아무래도 단체장들이 거의 그 국민의힘 소속이다 보니까 약간 당근책을 제시하면서 좀 갈등을 부채질하는 거 아니냐.
네, 네.
최근에 그 어쨌거나 이제 지명 처리를 했지만 이혜훈 장관 관련해서도 조금 물론 이제 문제가 많으시기 때문에 수사를 받아야 되시겠지만 그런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대전 충남 행정구역 통합과 관련해서 충북 소외론이 불거지고 있는데 우리 청장님 보시기에 좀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린 뭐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글쎄요, 저는 뭐 아직 제가 정치 초보라 그런지 그런 정치적인 의도까지 가지고 이걸 접근하고 있다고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리고 이제 지방균형 발전 또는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수도권에 너무 일극화돼 있는 이거를 지방도 균등하게 발전해야 된다.
네.
이거는 뭐 어느 정부를 막론하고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또 그렇게 노력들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죠?
네.
근데 말씀대로 이제 우리 충청권은 4개 광역단체가 광역연합 또 메가시티 이런 개념으로 이제 논의가 진행되다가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5극 3특이라는 게 제시가 됐고, 그 중에 이제 보면 5극 중에 하나가 사실은 우리 중부권, 충청권을 묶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충청권. 네.
그죠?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이제 가는가 보다 했는데 또 난데없이 대전 충남 통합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근데 거기에는 대전 충남뿐만 아니고 광주 전남, 또 뭐 대구 경북, 또는 어딥니까? 부산 경남 여기까지 지금 내 얘기가 진행돼요.
예, 예. 그렇죠.
그죠?
대구. 예.
제가 한 2주 전인가 제 SNS에 한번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기준으로 이런 논란, 이런 큰 움직임이 있는데 왜 우리 충북은 가만히 있느냐.
딱 이 5극 3특과 달리 통합해서 지금 딱 빠지는 데가 우리 충북.
그렇죠. 네.
그리고 굳이 더한다면 울산광역시 정도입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울산광역시는 아시는 바와 같이 충북과는 다른 이제 광역시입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건 좀 예외로 치더라도 그럼 우리 충북은 그럼 뭐냐? 지금 예를 들어 같은 충청권인데 대전 충남에서 뭐 예를 들어 257개 특례부터 해서 재정 지원까지 뭐 다양한 특례를 가져갑니다.
네.
그러면 우리 충북이 생각하고 있었던 또 기존의 중부 내륙 무슨 특별법에 우리가 반영하고자 했으나 반영이 안 됐던 그런 특례 이런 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충북 소외론 또는 패싱 얘기를 했던 거고요.
네.
뭐 약간 만시지탄이지만 이제 여당의 국회의원님들 또는 현 지사님께서 이제 그 뒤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 제시되는 방향이 우리 충북의 특수성을 인정하는 약간의 이제 특별법처럼 뭐 명칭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특별자치도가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형태로 우리의 요구가 담긴 그런 방향이 제시되고 있고 또 입법을 건의하고 하는 방향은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네. 네.
제가 2주 전에 제안했던 것도 그런 방향을 얘기한 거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아마 시민사회단체를 포함해서 이제 연석회의도 하겠다고 도에서 발표도 한 것 같고 또 특례에 대해서 한 열 몇 가지가 쭉 나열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뭐 그 방향이 맞다고 봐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국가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정말 범충청권으로 뭐 행정통합을 하든 광역연합을 하든 그건 그 다음 단계. 네. 근데 지금 대전통합에 우리 충북이 쑥 빠져 있는 이거는 최악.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네네.
네. 그 다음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조길형 충주시장이 내일입니다.
네.
내일 이제 충북지사 출마 준비를 위해서 일찌감치 시장직을 좀 내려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선거운동에 뛰어들 채비를 하신다고 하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예.
그 아무래도 삼선 시장 연임 제한도 물론 있는 게 커다란 이유 중에 하나겠지만, 사실 그 당시 이제 경찰 공무원 경험을 바탕으로 또 뭐 성실하게 임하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이제 삼선 시장 경험도 있으시잖아요.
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우리 윤 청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경찰 행정 경험은 뭐 몰라도 사실 이 종합 행정에 대한 경험은 좀 부족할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좀 있거든요.
네.
이런 일부 이제 기후와 관련해서 좀 어떻게 좀 <laughs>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기우이길 바랍니다. <laughs> 네네.
<laughs> 예, 예.
지금 조길형 시장님 언급을 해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참 아주 오랜 세월 전부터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님이에요.
네. 아, 네.
선배님이시고 또 우리 같은 경찰 고위공직까지 역임을 하셨고 또 시장을 3선까지 하셨고 충분히 지사 역할도 잘하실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지금 우리 이제 앵커께서 여쭤보신 것처럼 물론 제가 경찰 공직으로 30여 년을 재직을 했지만 중앙부처, 그것도 14만이나 되는 거대 조직을 2년간 최고 책임자의 위치에서 관리하고 운영해 본 경험을 가진 분은 제가 아마 알기로 이번 거론되는 후보들 중에 없으실 겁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경찰행정이라는 것이 물론 전체 커다란 행정의 일부분이기도 하지만 이 어떤 행정인구를 다 관통할 수 있는 그런 행정의 인프라가 또한 우리 경찰행정이다 생각을 합니다.
네.
예를 들자면 제가 어쨌든 중앙부처의 장으로서 우리 14만 조직 그리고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국회를 포함해서 수많은 중앙부처들과 예산, 법령, 정책 이런 걸 가지고 수많은 협상 이런 걸 통해서 정책을 만들어 보기도 했고 그거를 실행시켜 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평가도 받고 책임도 졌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경험은 저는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제가 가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와중에 생긴 저의 역량도 있지만 그 인적 네트워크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법을 하나 만들고 예산을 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를 경험해 본 사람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건 여야하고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 도지사라는 자리는 모든 분야의 정통한 전문가가 도지사를 해야 된다는 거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런 사람이 있지도 않고요.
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각 분야에 있는 수많은 전문가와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을 어떻게 잘 이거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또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가는 제일 중요한 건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도지사한테 가장 중요한 덕목은 개인적으로 물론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중요한 건 리더십입니다.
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저도 그래도 어느 정도 도전해 볼 만한 자격을 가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사실 이건 그냥 여담입니다. 뭐 일각의 시각에서 우리 김영환 지사 아직도 좀 팬심이 있는 분도 계시긴 한데 김영환 지사에 대한 이제 우려의 시각적인 측면, 이제 사법 리스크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가장 적합한 후보 인물이 우리 윤희근 경찰청장님이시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예, 하여튼 뭐, 예, 참고로 그냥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과분한 말씀입니다.
경찰청장 재임 시절에 그 증평경찰서 설립에 좀 견인차 역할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혹시 좀 뭐 후일담이 좀 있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청장이 되기 직전 또는 2년 내에 있는 동안에 우리 지역의 충북에 이제 경찰서 신설을 이제 해야 된다는 데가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증평경찰서도 거기에 해당이 됐고 또 사실은 청주의 서원경찰서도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전국의 기초자치단체를 기준으로 지금도 경찰서가 없는 곳이 한 5곳 정도 남아 있고요. 그다음에 청주처럼 광역시도 아니지만 한 개 시에 이렇게 3개 경찰서, 또 이제 서원까지 하면 4개 경찰서입니다. 청주시 정도의 규모의 4개 경찰서를 가진 그 자치단체는 없습니다. 사실 이제 서원경찰서가 신설이 된다 그러면 인구 대비 규모 가장 많은 경찰서를 가진 그런 도시가 될 겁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청장으로 있으면서 뭐 다른 지역에서는 저를 좀 미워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충북에 대해서만큼은 참 애정이 많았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소문도 났지만 승진이라든지 이런 문제에서도 사실 파격적으로 우리 많이 좀 챙기려고 노력을 했고, 네네.
관심을 많이 가지신 것 같아요.
특히 말씀하신 증평경찰서와 관련해서는 당시 아마 부지 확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속도가 안 났어요.
맞습니다.
속도가 안 나고 애로사항이 많아서 사실은 청장인 제가 이제 이 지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을 때 일부러 증평경찰서 신설 예정 부지를 직접 찾아갔고, 그때 당시에 군수님이라든지 그 지역의 많은 그 유지분들 관계된 분들을 모시고 직접 그 애로사항도 듣고 또 우리 경찰청 차원에서 지원을 해줄 게 뭔가 하는 얘기를 들음으로써 이게 굉장히 속도를 내서 신설이 될 수 있게 뭐 그렇게 한 기억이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이번 3월 정도에 착공이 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장도 많이 다녀가셨더라고요.
그럼요. 네, 네.
두 번인가 다녀가셨고.
두 번인가 벌써 왔다 갔으니까 그러기가 사실 쉽지 않죠.
예, 예. 네. 그렇죠. 쉽지가 않죠.
네, 네, 네.
사실 제가 서원경찰서도 말씀드려다 안 드린 이유는 서원경찰서는 어느 정도 인구 대비해서 윤곽이 좀 잡혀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현직에 계실 때 그래도 가장 지역의 수건사업, 특히 증평 국민들이 아무리 치안을 괴산 증평경찰서에서 같이 묶어서 하다 보니까 예, 치안 수요에 적절히 대응을 못한다고 해가지고 그 증평 그 스마트 시티, 컴팩트 시티를 추구하는 증평에서는 수건 사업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참, 예.
맞습니다. 그때 증평 군수님이 제가 이 성함이 얼핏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굉장히 여기에 많이 이렇게 좀 예, 하셨죠.
맞습니다. 이재영 증평 군수가 네, 올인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무슨 뭐 당 이런 거 떠나서 네, 정말 그러고 저도 뭐 거기에 공감을 했기 때문에 좀 속도감 있게 했고 다행히 이제 곧 이제 착공을 하면 이제 조만간 아마 이제 경찰서로서의 역할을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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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아무래도 주변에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한번 좀 여쭤봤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윤희근이 꿈꾸는 충북의 미래를 어떻게 좀 구상을 하셨는지 한번 좀 시간을 드릴게요. 예, 예.
네. 뭐 얼마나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 될지 사실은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그냥 지금 이제 꿈꾸는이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조금 이렇게 큰 그림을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늘 항상 이제 충북에서 태어나서 자랐고 이제 많은 시간의 공직 생활은 사실 이제 서울 중심으로 하면서 고향을 왔다 갔다 했는데 늘 항상 고향 기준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안에서 내 고향 충북이 차지하는 정도는 어떤 고향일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제가 꿈꾸는 충북은 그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중심이다는 말을 흔히 하는데 그러면 국토의 중심만 되는 그걸 말하는 거냐, 아니면 정말 뭐가 중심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막 충북을 서울보다 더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예.
그죠?
예.
그래서 그냥 정말 누구나 살고 싶고 또 머물고 싶은 충북, 이게 이제 제가 그리는 충북입니다. 그거는 단순히 뭐 경제 규모가 크고 뭐 수입이 많고 이런 게 아니고 이제는 모든 국민들의 그 기준이 삶의 질이죠.
그렇죠.
삶의 질이고 조금 더 표현하면 행복지수입니다.
네.
행복지수라서 그래서 나는 우리 충북이 정말 행복지수가 높은 그런 지역이 됐으면 좋겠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요건들이 필요할 텐데 저는 그 중에 한 가지로 제가 생각하는 것이 안전한 충북입니다.
네.
제가 이제 경찰청장의 경력이 있어서기도 하지만 이제 모든 국민 누구나가 사실은 안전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기본이에요.
네.
평상시엔 모릅니다. 그러나 그게 깨졌을 때 그 안전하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실히 느끼거든요. 또 그 안전에는 그냥 이런 경찰 업무와 관련된 치안 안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미 경험해 봤듯이 재난 안전, 그건 자연재해 또는 사회적인 재난 이런 안전도 있고요. 또 우리가 의료라든지 또 복지 이런 것도 다 안전과 관련된 분야입니다.
네.
우리가 최근에 지금 흥분하고 있듯이 이 쓰레기 처리와 관련해서 내 건강권을 침해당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안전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안전에 포커스를 둘 생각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뭐 경제와 관련된 거라든지 또는 문화, 관광, 또 지역 간의 균형 뭐 이런 여러 가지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네네, 네, 제가 꿈꾸는 충북은 지금 말씀드린 정말 누구나 살고 싶고 머물고 싶고 그래서 행복 지수가 가장 높은 그런 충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럼요. 예, 앞으로 예, 기회가 많을 겁니다. 예. 네.
네,
이 사실 누구나 바라지만 이루기 힘든 청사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우리 청장님께서 그렇게 또 미래 구상을 하셨다니까 꼭 이루어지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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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이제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왜냐면 예. 그럼 다 같이 함께 해야죠.
같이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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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충북도민 전체가 또 노력을 해줘야 되고요. 네. 끝으로 좀 제가 여쭤보지 않은 것 중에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예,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음, 뭐 말씀 다 여쭤보셨기 때문에 물어보셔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근데 우선 우리 이 방송을 이제 보실 우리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이제 메이커스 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뵙게 돼서 반갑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새해 정말 행복이 더 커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빕니다.
제가 이제 감히 이렇게 이제 충북도정을 책임지는 도지사라는 자리에 도전을 하겠다고 결심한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경험과 경륜 그리고 여러 가지 네트워크 이런 것을 우리 충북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아주 행복지수가 높은 이런 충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처럼 어떻게 보면 젊고 참신한 그리고 그 열정이 있는 이런 리더십이 우리 충북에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해서 감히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우리 충북을 어느 지역보다 멋진 이 지방 시대의 선두가 이제 우리 충북이다 하는 말을 감히 할 수 있는 그런 충북을 만들고 지킴으로써 우리 후배 세대들한테 자랑스럽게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지사가 되고 싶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도민들께서 냉정하게 판단해 주신다면 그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50대의 젊고 참신한 리더십을 말씀드렸습니다. 금년 한 해 정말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께서 건강하시고 평온한 가운데 누구보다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제 이름 윤희근을 가지고 삼행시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 이름 윤, 윤택하게, 희, 희망차게, 근, 근사하게 우리 충북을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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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